좀비고가 리부트에 올인을 해버려가지고 진짜 안 망하고 잘 나왔으면 좋겠거든. 솔직히 말하면. 예, 제가 또 좀비고 유튜버다 보니까 망하는 것보다. 자, 한번 봅시다 여러분. 후구를 위한 것도 있다고? 그건 좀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25년 첫 대형 업데이트 좀비고 리부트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컨텐츠 제공을 넘어 앞으로의 좀비고가 나아갈 방향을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업데이트. 새로운 가능성으로 가득 찬 좀비고 리부트를 여러분들께 소개합니다. 자, 티저는 이거 한번 다시 볼까요? 근데 티저 이거 티저는 다들 한 번씩, 아니, 한 번 이상을 봤죠. 저도 티저를 엄청 많이 돌려봤거든요. 이제 가스를 쓰면서 이제 백 무빙도 가능해지고, 체어랑 아처는 이제 스티커를 붙여버리면은 이제 다양하게 사용할 수가 있죠. 근데 여기에서는 빡세겠다. 근데 우리 달수행님은 괴력이 세져도 거의 뭐 무조건 깔리죠. 1월 16일 업데이트 이렇게 되고, 리부트 통합 채널 오픈, 일단은 요렇게 나왔네요. 스토리 모드 리부트를 플레이할 수 있는 리부트 통합 채널이 오픈된다. 원래 이제 기존과 나누어 있던 자유 채널과 달리 이제 하나의 채널로 운영. 왜냐면 이제 통합 매칭 시스템이 생겨가지고 이제 통합 채널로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이제 하나의 채널로 운영이 되면서 이제 모든 대기실을 이제 한눈에 확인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에피소드를 보다 빠르게 플레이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합니다. 또한 자유 채널 혼잡도에 따라 인게임 환경이 불안정해지는 근본적인 문제도 해결하여 보다 쾌적한 게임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신규 모드가 딱 생겼을 때 이제 채널 막 1채널 뚫으려고 막 이제 해가지고 1채널 뚫어가지고 하면은 이제 좀비들이 막 끊겨가지고 오는 그런 렉들이 좀 해결이 됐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자, 두 번째, 매칭 시스템 추가. 통합 채널에서는 기존 방 이용뿐만 아니라 매칭을 통해 함께 플레이할 수 있는 플레이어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나오는구나. 여기 4개는 뭐가 되고, 이게, 아, 이게 전체고 이게 그건가? 그러니까 나랑 이제 지인 딱 돌렸을 때 이렇게 되고, 지금 여기 둘둘로 이제 매칭을 하면은 표시가 이렇게 되는구나. 신기하네. 역할군 레벨 시스템. 이것도 뭐야? 아, 요렇게. 근데 레벨 경험치가 좀 작다? 작다 근데. 요거 아처 일반 스티커 설렘의 비행. 그 다음 아처 특수장비 도안, 수분 촉촉 쿠션 도안. 아, 이거는 아처 레벨을 달성하면 얻을 수 있는 스티커네요. 역할군의 레벨 보상으로 특수장비, 기본 무기 강화 재료, 역할군 전용 스티커를 보상을 획득할 수가 있다. 아처가 혼자 좋다고요? 근데 나와봐야 알지. 근데 밸런스를 다 맞췄겠지. 자, 리부트 통합 채널 로비는 어떻게 생겼냐? 요렇게 생겼네요. 옆에 보면 일기장 모아보기, 스토리 모아보기. 오, 이런 거 좋아요. 진짜. 이런 거는 지금 기본에 있던 이제 스토리는 한 번에 모아보는 게 안 되잖아. 뭐 일일이 스토리 모드를 깨가지고 봐야지만 이제 스토리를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일기장이라는 이제 스토리 몰아보기 이런 기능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도전과제, 역할군 관리, 방과후 특훈, 하드 난이도 성장 컨텐츠. 오, 하드 난이도? 진짜 이게 하드가 있어? 신기하네. 자, 도전과제는 막 1에서는 총 64개 도전과제를 준비했다. 64개면 별로 없네? 생각보다.
그리고 역할군 관리, 보상이랑 이제 세팅을 할 수가 있고, 일기장은 이거는 이제 출시 스펙에서 제거했는데, 이거는 이제 예정이네요. 일기장 스토리 모아보는 거는 이제 예정. 방과후 특훈 하드 난이도 성장 컨텐츠. 약간 쉽게 말하면 이제 악몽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드 난이도 출시와 함께 선보일 예정. 근데 이거는 이제 준비 중. 대기방 탐색, 이제 목록 생성, 비공개방 코드로 입력. 코드? 코드 괜찮은데? 이제 방을 수없이 많으면은 사람들이 이제 방 찾는 게 너무 힘들잖아. 그래서 이제 코드로 입력을 해서 이제 바로 들어가는 거는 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코드로 입장 나쁘지 않네요. 게임 입장 빠른 시작. 그 다음 리부트 게임 소개 보자. 이거 좀비 충돌 제거. 이거는 이제 더 이상 좀비와 충돌 시 데미지를 받지 않습니다. 에? 그럼 좀비한테 부딪혀도 데미지를 안 입는다는 건가? 하지만 충돌에 대한 리스크가 감소했을 뿐 무시무시한 좀비를 그냥 지나치는 건 불가능합니다. 좀비와 충돌 시 이동 속도가 느려지며 빨리 벗어나지 못하면 점점 느려져. 약간 이거 그거네. 그러면 충돌하면 원래는 바로 이제 죽잖아요. 근데 이제 부딪히면은 이제 건강 단계, 그러니까 부상 단계, 이제 감염 단계 이렇게 있는데 총 3단계 그게 있으니까 이제 바로 즉사는 안 된다. 약간 요런 느낌이네요. 겹치지 않는 좀비. 일반 좀비들은 서로 겹치지 않고 이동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은 학생들 있잖아. 이런 좀비들은 안 겹쳐지는데 이런 이제 덩치 좀비, 그리고 아까 우리가 이제 흔히 봤던 폭주 좀비, 이런 거는 이제 겹칠 수가 있습니다. 커다란 좀비들은 일반 좀비와 따위 막히지 않고 이동하고, 여기 보이죠? 폭주 좀비처럼 민감한 좀비는 앞에 어떤 좀비가 있던 신경을 쓰지 않고 플레이어만 쫓아옵니다. 이거는 우리가 이제 알고 있던 이제 좀비죠. 오케이, 그러면 플레이어의 체력, 건강 상태, 그 다음 두 번째가 이제 상처로 이제 표시가 되고, 세 번째 다였을 때 이제 부상 상태, 이제 네 번째가 이제 쓰러짐 상태. 쓰러짐은 이제 30초 후가 되면은 게임 오버가 된다고 하네요. 그러면 30초 이내에 빨리빨리 이제 살려야 된다는 건데, 와, 체력은 총 3단계. 그러니까 건강, 상처, 부상. 부상 상태에서 이제 한 대만 더 맞으면은 이제 쓰러짐 딱 뜨고 이제 game over가 이제 된다는 건. 구출 모드. 약간 배그 기절 모드, 그러니까 기절로 이제 살려달라는 그런 느낌이랑 똑같지. 근데 기절 상태에서는 움직일 수 없는 것 같고, 구출. 쓰러짐 상태에서 아군은 4초의 인터랙션을 통해 부상 상태로 구출할 수 있습니다. 스티커를 장착해 구출 효율도 올릴 수 있습니다. 상처는 깨끗이, 이게 쓰러짐 상태에서 아군을 구출하면 상처 상태로 구출. 그러니까 쓰러짐에서 구출하면 이제 바로 이제 부상 단계가 아니라 상처 단계로 이제, 오, 나쁘지 않은데? 너만의 선물. 쓰러짐 상태인 아군 수에 비례하여 혼자만 이제 살아남고 이제 팀원이 이렇게 누워있으면은 15%씩 단축. 이제 응처 같은 역할이죠, 이거는. 도톰 거즈. 오, 이거 좋은데? 아군 구출 시간이 50% 감소. 이게 완벽한 이제 응처네요. 오, 메딕이 좀 중요하네. 부활. game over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즉 특정 맵 진입 시 game over된 플레이어가 부활하게 되며 이때 모든 플레이어의 건강도 건강으로 회복된다. 체력도 건강으로 회복된다. 보스전에서는 항상 부활할 수 있으니 game over가 되어도 팀원을 믿고 기다려보자. 그러네. 디비전도 이제 1라운드, 2라운드, 3라운드, 4라운드 이렇게 넘어갈 때마다 이제 부활이 되니까 디비전과 이제 똑같고, 제한 시간 제거? 게임의 제한 시간이 사라지게 됩니다. 팀원의 상태를 잘 관리하면서 끝까지 도달하는 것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하지만 보스전에서는 여러분들이 압박하는 시스템이 기다리고 있으니 긴장을 놓쳐서. 와, 제한 시간이 없어가지고 진짜 뉴비들도 천천히 할 수 있는 그렇게 이제 바뀐 거네요. 진짜 시간에 맞춰가지고 이제 막 돌진을 해가지고 클리어를 몰잡을 해야 된다. 약간 요런 강박증이 이제 사라진다는 건데, 와, 진짜 너무 좋은데? 자, 다음. 도착지에 생존한 인원이 모두 도착해야 된다. 근데 이거는 솔직히 잘 된 것 같아. 왜냐면 1인골 막 이제 돌진해가지고 1인골 막 해가지고 들어가 버리잖아. 근데 여기서는 이제 이제 한 명만 도착해서 클리어가 되지 않아. 넘어가지가 않고 이제 생존한 플레이어가 모두 도착지에 도착했을 때 클리어로 처리. 그래서 예를 들어 이제 세 명이 다 이제 game over 상태가 됐어. Game over 상태가 됐는데 이제 혼자 이제 게임 들어가는 거는 이제 클리어 판정으로 되고, 만약에 이제 한 명이라도 이제 부상 상태나 상처인 상태에서 게임 들어가면은 이제 게임이 안 끝나. 오, 요런 식으로. 좋은데요? 오케이. 플레이어 스킬 정보. 좀비고 리부트에서는 플레이어의 스킬 정보를 게임 안에서 볼 수 있게. 아, 그래. 이런 거 진짜, 이런 거 필요했어. 이런 게 있어야지. 3 곱하기 3 이런 거를 좀 알려줬어야 됐는데, 이거 원래 디비전 우리가 이제 직업을 고를 때 원래 이런 식으로 이제 표시가 됐어야 됐는데, 게임 선택할 때 이제 그냥 설명만 나왔잖아요. 그림 이런 게 없었고 그냥 설명만 이렇게 나왔었는데, 이런 그림 어디에 이제 공격 범위인지 이런 거를 이제 알려주는 거는 굉장히 좋은 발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진격의 좀비 막 1에서는 150개 이상의 스킬을 준비했습니다. 와, 150개나? 엄청난데? 아, 150개면은 진짜 영상 <laughs> 엄청 많이 올릴 수 있겠네요. 드디어. 준비한 게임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내일을 기대해주세요. 오케이. 메딕 자일은 스티커가 있어야 돼요. 이거는 이제 그 현질 그거 같은데, 진격의 좀비 컨텐츠 팩. 좀비고 리부트와 함께 새로운 상품 컨텐츠 팩을 출시합니다. 이거 스티커잖아. 딱 봐도. 새로운 도전과제와 특수한 스티커. 진격의 좀비 컨텐츠 팩. 컨텐츠 팩 도전과제로만 수집할 수 있는 특수한 스티커와 보상품을 획득합니다. 막 1에 이제 특별한 20개의 도전과제가 구입 즉시 해금이 된다. 막 2, 3 오픈 시 특별한 과제가 추가로 해금됩니다. 아니 그냥 이거는 현질을 하면은 도전과제를 그만큼 줄일 수 있다는 거잖아. 와, 이거는 진짜 사라는 건데?
컨텐츠 팩이란 이름처럼 컨텐츠를 추가로 즐길 수 있게 해주는 상품입니다. 컨텐츠 팩 구매 시 20개의 도전과제를 추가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 도전과제 클리어 보상으로 스티커와 이모티콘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에? 에? 내가 이해를 잘못했나? 그러니까 컨텐츠 팩은 이걸 사버리면은 도전과제가 구입 즉시 해금이 된다. 그럼 원래 막혀있던 게 이제 해금이 된다는 건가? 그러니까 해금이 됨으로써 이제 여기 이제 스티커를 한 번에 그러니까 한 번에 받는 게 아니라 그냥 컨텐츠를 뚫음으로써 이제 여기 있는 스티커를 더 얻을 수 있다는 건가? 와, 그러면 이거 현질을 해야 되네? 1월 16일 출시 버전에서는 진격의 좀비 막 1에서 즐길 수 있는 도전과제만 포함되지만 추가로 막 2, 막 3 출시되었을 때 컨텐츠 팩 전용 도전과제가 추가 구매 없이 제공될 예정. 일단 넘어갑시다. 예. 아직까지 모르겠어요. 진격의 좀비 컨텐츠 팩 스페셜 에디션. 응? 아, 이거 하나만 살 거면은 9,900원이 필요하고, 요거 스티커 플러스 이제 라이드 플러스 이제 펫 이렇게 살 거면은 39,900원. 그러면 요걸 사는 게 이득이네요. 그래도 만약에 이런 걸 다 살 거면은 요거는 안 사도 되겠네. 그러면 요거만 사면 되겠네요. 리부트 기념에 보면은 40,000원. 라이드가 요렇게 생겼고, 펫은 귀여운데? 약간 귀여워. 펫. 파멸한 세계, 희망은 우리. 이거는 이제 스킨이네요. 파멸세계 테마 4종. 남동진.
남동진, 이유리. 네, 똥머리 했네요, 이번엔 이유리가. 자, 이유리, 김준호. 준호 괜찮다. 준호 괜찮은데? 뒤에 소화기 딱 등에 매달려 있고 나쁘지 않은데? 정예슬. 아, 정예슬 이번 거는 생각보다 좀 약간 별로인 것 같아. 준호랑 동진이가 좀 잘 뽑힌 것 같아요, 이번 스킨은. 개인적으로 이제 역캐보다는 남캐가 잘 뽑혔다, 도트가. 자, 5년 만에 돌아온 교장 선생님. 와, 이거, 아, <laughs> 5년 만에 돌아왔대. 5년 만에. 와. 사무엘 교장 스킨이랑 이제 백설현. 와, 이거 기다리는 사람 엄청 많았죠. 진짜 이게 나오네. 대박이다. 신규 액션 4종 요렇게 생겼습니다. 괜찮네요. 이번에 여기 액션에서는 도끼가 들고 있고, SR인가 이거? 와우, 괜찮네. 보면은 이제 개발하지 못한 스펙, 리부트 통합 채널을 위해 정말 많은 시스템이 새로 개발했습니다. 이 중 일부 시스템은 개발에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되어 출시 스펙에서 개발하지 못했습니다. 이게 아까 그 일기장인가? 그거죠. 그 스토리 모드 몰아서 볼 수 있는 그런 게 이제 아직 개발을 못했다. 리부트 통합 채널은 앞으로 꾸준히 업데이트해 나갈 예정이며 출시 버전에서 개발하지 못한 스펙은 공유드립니다. 근데 이 얘기는 꾸준히 업데이트해 나갈 예정. 분명히 이거 그 좀비고 메이커라는 그 공지에서도 여러분들이 함께하는 이제 썩 그런 거라고 약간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지금 좀비고 메이커가 나오고 이제 한 번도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죠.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지켜질지 안 지켜질지는 잘 모르겠고, 개발하지 못한 스펙, 친구 초대, 인게임에서 액션, 경부 미부, 클랜 보너스, 커플 보너스, 강화랑 경험치 강화, 빗방, 랭킹. 그럼 이게 이번에 리부트를 시작할 때 적용이 안 된다는 거네요.
와, 이게 싹 다 안 된다고? 인게임에서 액션도 안 되고, 친구 초대도 안 되고, 경부랑 이것도 안 써지고, 클랜 보너스도 없고, 커플 보너스도 없고, 미네랄 경험치 강화 이것도 안 되고, 빗방도 안 되고, 랭킹은 안 되고. 그러면 이거는 와, 아직까지. 그러면 아까 위에서 말한 그 뭐냐 이야기 그게 아니네요. 일기장 이거 스토리 모아보기 얘기하는 게 아니네. 요거는 다른 거였구나. 자, No Limit 종료되고, 겨울 사복 스킨 종료되고, 리부트 할인 기념 이제 이거 종료되고, 점검은 5시. 5시? 5시? 뭔가 느낌이 쎄한데? 5시라고? 6시까지 연장 점검 할 것 같은데.